시간 10시입니다. 저 끝에는 패드가 안 올라갔다. 그죠? 저런 시설도 좀 보완해야 됩니다. 이게 총채야, 총채. 응애 아니죠. 총채예요. 총채가 있단 말은 다르게 얘기하면 아, 뿌리가 좀 더 약하구나 이렇게 봐도 돼요. 아니, 뿌리가 약하니까 순이 좀 더 깔린다 이런 느낌이지. 근데 엄밀히 따지면 이건 좋은 게 아니에요. 근데 참 재배논이라는 게 그래도 순을 좀 더 낮춰가는 게 낫다 이렇게 본다면 뿌리를 좀 더 약하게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는 맞아요. 여튼 이건 모순적인 얘기예요. 이걸 하나의 전략으로 생각하긴 해도 되긴 돼요. 6, 7, 8월은 누가 뭐도 순이 자동적으로 더 좋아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때 이 총채를 많게 해서 순을 무너뜨리겠다 이런 얘기가 아니고 물 주는 방법을 통해서 뿌리를 줄이겠다 이런 거지. 뿌리가 줄어들면 결과적으로 순은 줄어요. 근데 그 대신 이런 2차적인 벌레 피해가 많아지는 거죠. 그렇게 쉽게 쉽게 생각하면 됩니다. 이런 거 딱 보면 알겠죠? 알아야 됩니다. 아, 이게 벌레 피해구나. 알아야 돼. 자, 그런 걸 참고해봐요. 이 모든 건 전략이다. 사람도 다이어트란 표현이 있듯이 식물도 그런 표현이 있다. 사람도 약으로 다이어트 하는 건 안 맞아요. 식단 조절, 그리고 이제 운동, 그게 더 낫다 그런 얘기. 자, 다 신초가 다 이상하죠. 식물도 똑같다. 식물도 이제 물, 양분, 그리고 열매 이런 식으로 나눠서 생각하면 된다. 자, 이 도로가 옆이라 가지고 사운드가 크네요. 이상입니다. 참고하세요. 이 세모제비 이것도 뭔지 알겠죠? 뿌리가 약하니까 아주 간단해요. 연속착과식물은 열매가 없으면 순이 계속 좋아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열매를 계속 관찰해야 돼요. 열매가 내린다, 비대화된다, 색깔난다. 특히 색깔난 열매가 계속 있어야 돼. 얘가 쉽게 뭐 5일, 7일, 10일 이렇게 나눠 가지고 색깔 나는 열매가 있냐 없냐를 계속 체크하세요. 색깔 나는 열매의 다른 말은 노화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근데 이게 노화가 좀 와야지 순이 준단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계속 신초, 중간잎, 묵은잎, 내린 열매, 비대된 열매, 색깔난 열매 이런 식으로 이게 계속 기준이 돼야 돼. 이걸 다르게 얘기하면 뿌리랑 같은 겁니다. 뿌리, 잎줄기, 꽃 열매, 이 비율을 이런 식으로 나눠서 생각할 줄 알아야 된다. 그런 얘기예요. 근데 결국은 자기 기준이기 때문에 자기만의 기준을 찾으라는 얘기예요. 자, 여튼 이 1m 철근 하나에 내리고 비대되고 색깔나고 그 기준을 계속 체크를 하길 바래요. 자, 예상합시다. 자자자, 뛰어넘으세요.
농사는 1년을 전체적으로 다 쓰는 재배입니다. 그리고 얘는 전략이 정말 다양해요. 제가 전반, 후반, 덤 이렇게도 표현하지만 2, 3, 4, 5월 이걸 전반전으로 보고 6, 7, 8월을 후반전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분 같은 케이스는 5월 달부터 이제 수확량이 증가했단 말이야. 자, 그렇다 보니까 지금 더 버티는 거예요. 물론 물질을 좀 덜했어. 물질만 좀 더 했더라면 좋았을 건데 매년 순이 많았다 보니까 물질을 더 줄였단 말이에요. 자, 하여튼 여기서 이미 신초가 터져 나오기 때문에 요거 잘만 관리하면 그대로 6, 7, 8월 더 이어집니다. 자, 그런 걸 좀 이해를 해야 돼요. 이 신초. 너는 누구냐? 너는 응애지? 응애다, 응애. 응애. 응애, 응애. 자, 아무쪼록 이런 식으로 전략을 좀 더 나눠서 생각해도 돼. 그리고 쉽게 말해서 4월 달에 많이 딴 사람들은 6월달 순이 좀 더 나쁠 수밖에 없어요. 근데 4월달 적게 딴 분들은 6월달에 좀 더 잎이 더 색이 좋은 거지. 다른 말로 뿌리가 더 좋다는 얘기예요. 이해됩니까? 근데 안타깝게도 시세라는 부분이 4월달이 고민단가가 1, 2만원 더 비싸기 때문에, 그리고 시작은 4월이 돼야 돼. 그리고 4월을 일단 밀어 확 따내고 6월, 7월, 8월 어떤 식으로 흘러갈까, 그런 식으로 이제 좀 더 아기자기한 전략을 짜는 게 맞다. 이미 신초와 잎 색깔만 봐도 아, 이분은 4월달에 많이 땄겠다 안 땄겠다 이 계산이 나온다는 거지. 이해가 됩니까? 자, 하여튼 신초와 잎 색깔의 움직임을 체크해요. 그리고 열매 색깔이라든지 경도 이런 걸 따라가면 돼요. 아직 딸 거 많다 이분은. 그리고 확실히 이게 알찬 이게 좀 더 색깔이 더 잘 나잖아요. 물론 좀 더 4월달에 적게 땄으니까 그런 것도 있습니다. 이해가 됩니까? 이런 아기자기한 전략을 계속 짜세요. 참외는 저렇게 좀 굽히는 게 맛있는데, <laughs> 굽히는 게. 그죠? 이상입니다. 왜 요 시기에 흰가루가 이렇게 확 증가할 것 같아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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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물이 약해지니까. 이게 참 당연한 얘기입니다. 당연한 얘기. 식물이 약해지면 양수분의 흡비가 떨어지니까, 그렇게 되면 다양한 균충 생리장애가 증가하는 겁니다. 이 봐봐, 열매가 이렇게 세모제비가 많이 나오는 것도 똑같은 얘기고, 아따 힘들구나 이런 얘기. 자, 그래 요게 식물의 이 신초의 변화를 빨리 느껴야 돼. 신초의 변화를 못 느껴도 아, 식물의 수분이 빠진다 뭐 이런 느낌 있잖아. 그런 느낌을 좀 빨리 받아야 돼요.
그걸 받아야지 우리가 플러스 마이너스를 해낼 수 있다. 이해됩니까? 여도 지금 신초가 멈췄잖아. 까따하면 여기 선충이 있다. 이런 얘기. 어때요? 이거 못 읽으면 못 뛰어넘어요. 쉽게 말해서 제가 10m 1000, 1200이라고 표현하잖아요. 그게 이런 아기자기한 걸 알아야 돼. 그리고 1300, 1500을 하려면 더 많은 걸 알아야 되고. 자, 참고해봐요. 이 총채 증가하는 거 보이죠? 총채. 총채가 왜 증가할까? 왜 흰가루가 증가할까? 총채랑 흰가루는 같은 맥락이야. 뿌리가 약하구나. 아주 간단해요. 자, 이상입니다. 순이 뜬다고 물을 안 주면 안 된대도? 줘야 돼. 어차피 뭐 열매 색깔 나면은 뭐 순 떨어지는데 뭐. 결국 색깔 나니까 봐. 순 떨어지잖아. 어쩔 수 없어. 이론 그런 거예요, 이론은. 자, 뛰어 넘으세요.